어, 위원님들 대체 토론 순서입니다. 질의할 위원님 혹시 계십니까? 네. 네, 우리 김대식 위원님.
부산 사상구의 지역구를 둔 김대식입니다. 지금 그 지금 오늘 법률안 중에서 우리 존경하는 김문수 의원님께서 어, 발의한 한국원격대학교 교육협의회 법안 요 삼십일 번입니다.
네.
요거를 제가 지금 그 발의를 해가지고 거의 맞춰 있는 이 상황에서 약간 한두 개만 좀 협의할 필요가 있어서 우리 김문수 의원님하고 저하고 협의를 해서 공동 네. 발의하는 거로 이렇게 하고 오늘 여기는, 여기서는 오늘 좀 그랬으면 어떻겠습니까?
김문수 의원님 동의하셨습니까?
예, 통해서.
사실 그 법안 소위 논의 과정에서 이렇게 병합 심사할 수 있는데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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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합심사할 수 있도록.
아, 그렇게 하시겠습니까?
예, 예.
네네.
고맙습니다. 예.
네. 그럼 우리 행, <laughs> 예, 여야 의원님들이 공동 발의하시면 이제 힘이 더 생기는 거죠.
이게 협치 아니겠습니까? 예.
네. 어, 요거 행정실은 좀 문제 없으시죠?
내일 이십오 일 법안소위 안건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거 심사를 미뤄야.
네.
예.
그럼 심사 과정에서 정리를 하는 것 쪽으로. 예. 예, 김대식 의원님, 김문수 의원님 감사합니다.